또. 야, 이게 뭐야 또.
개그맨 지망생이야?
공연하고 있니?
아닙니다.
뭐야 그럼?
관중이니?
아, 아닙니다.
야,
관종이지?
아, 맞춰, 맞춰 보십시오. 아닙니다.
뭔데 그럼?
야, 특이하긴 하다 그거 진짜로. 잘하긴 했다 야.
감사합니다.
나, 너 그러면서 종교 또 교회 다니는 거 아니야 너? 그지? 어, 어, 교회 다니지 너. 백 퍼센트 난 다 알아. 야, 종교 화합을 해서 뭐 좋긴 한 건데 얘가 왜 이러고 왔을까 오늘? 뭐지?
뭐 뭐냐 이거?
너 이러고 다니는 게 고, 고민인 거야?
자, 니네 둘이는 커플이야?
어우, 말도 마세요. 아, 그럼 더럽.
뭐라고?
어, 더럽대. 얘가 더러운가 봐요.
미안한데 뭐 방송이라고 아무 소리나 <laughs> 우리가 아무리 만만해 보여도 여기 이거 방송이야.
<laughs>
너 막말 막 하고 그러면 안 돼. 뭐 니네 뭔데?
이 내가 그냥 보, 그냥 고, 고민 있어 보인다.
둘이 뭐야? 정체가 뭐야?
이게 뭐야? 뭐.
커플도 아니고 친구야?
제가 선배고 얘가 후배인데 저는 동남고고 얘는 송고예요.
응, 응.
동남고고 얘는 송고예요. 근데
고등학생이야?
고등학생이야 니네?
네.
아 깜짝이야.
아, 깜짝이다.
<laughs> 열아홉, 열여덟이에요.
조심해야 되겠구나. 고등학생이. 와, 진짜?
음. 아니 이제 설명을 좀 해봐. 왜 얘가 니네가 왜 이러고 다니는지를.
얘는 작년까지는 이러진 않았어요. 작년까지 그냥 평범하게 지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분장을 하고 막 사진 찍고 다니는 거예요.
코스프레.
머리를 아디다스 브랜드 아세요?
응.
그걸 그렇게 밀었다니까요.
응.
그것도 밀고 광화문 가서 태극기 해가지고 얼굴 막 태극기 모양으로 칠하고
만우절 때 어. 코끼리 영화 보면서 코끼리 분장하고 왔습니다. 네, 영화
코끼리의 느낌을 느끼고 싶다고 그러고 갔어요.
응.
좋았습니다. 좋았습니다.
근데 너는 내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 들어봤거든? 근데 쭉 보니까 옷은 그렇게 과감하게 입고 뭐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애가 소심한데 말하는 거나
어, 감사합니다.
아,
어?
아, 그런, 그런 칭찬 감사합니다.
그게 왜 칭찬이야 인마.
아,
되게 좀 내성적일 것 같아. 근데 어떻게 표현을 잘하고.
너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 근데?
인기가 많아지고 싶습니다.
에스엔에스 스타가 되고 싶고 막 그런 게 있구나.
살짝?
아, 아, 관종이네.
관종이네.
아, 관종이 아니고 그냥
관종이 그게 관종 아니야.
인생을 즐기는 음유시인? 음유시인?
시인은
너
아, 전문 용어 많이 쓰면 되죠.
전문 용어만 많이 쓴다고. 그것 때문에 야 논리에 맞게 전문 용어를 써야지 밑도 끝도 없이 음유시인이 왜 나와?
야,
<laughs> 답답하신가 머리 막.
아니야 아니야 답답한 게 아니야.
우리가 지금 꽤 오랫동안 이제 녹화를 하고 많은 사연들을 들어보고 했는데 가장 어이가 없는,
하여튼 불교계에선 좋아하겠다 너.
아, 그죠?
어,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.
이거 보통 우리가 웃기려고 이제 가! 뭐 이런 얘기들을 해. 근데 니넨 진짜 가.
이게 금방 가요?
어, 응원.
너무 아쉽다.
어, 어, 알았어.
그래, 가.
빨리 들어가 이제.
들어가라.
어, 화이팅.
어, 감사합니다.
맛있는 거 사 먹고 가, 알았지?
그래.
네.